오늘은 사도행전 칠 장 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으로 스데반의 강론 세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 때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느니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된다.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태어나고 나서 요셉의 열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습니다. 그는 애굽 왕 바로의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린 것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십삼 년 동안 종살이를 하며 보디발의 아내에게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힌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신 것입니다. 그는 애굽 왕 바로에게 은혜를 입어서 애굽의 총리로 세우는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된 것은 가나안 땅에 있는 아버지 야곱과 그의 형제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애굽에는 칠 년 육 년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 환난으로 열 조상은 양식이 없어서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결국 요셉이 살아있음을 알게 됩니다. 결국 야곱과 그의 자손들 일흔다섯 명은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거기서 야곱과 그의 형제들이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애굽으로 가서 그곳에 정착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애굽 땅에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이방 땅에 가서라도 번성하며 큰 민족을 이끌고 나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낮춰서라도 쓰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의 방법이 아무것도 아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방법으로 하려다가 실패하고 낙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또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 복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을 유지하며 살 수 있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은 자는 그의 뜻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평안합니다. 그 평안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땅의 시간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느끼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의 길로 가는 것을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